안녕하세요. 름이입니다. 오늘 보려고 했던 게 저 뭐지, 이월드가 잘 되면은 라온시큐어를 살려고 했는데 이월드 오늘 좀 빠졌어요. 그래서 지금 한 2, 3% 올라갔다가 다시 본전 정도 돌아왔습니다. 이게 지금 여기서 더 뚫을 줄 알았는데 시작점에서 너무 내려왔어요. 고점도 올라가긴 했는데 5%까지는 안 닿았고요. 그래서 조금 더 지켜보려고 하고 있고, 거래량은 살짝 늘었네요, 어제보다. 그래서 내일은 좀 더 좋은 결과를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보면 아직 더 올라갈 가능성 보이고요. 그리고 오늘 이월드가 올라가면은 라온시큐어를 살려고 했는데 라온시큐어는 벌써 급등을 해버렸어요, 오늘. 오늘 뭐 딱히 장이 좋지는 않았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오늘 라온시큐어는 충분히 선방을 했다고 볼 수 있는데, 오늘 거의 5% 가까이 올라 버렸습니다. 이거 오늘 이월드가 됐으면은 샀으면 오늘 나왔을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조금 아쉽네요, 라온시큐어는. 그래서 라온시큐어도 일단 한번 보고 갈게요. 라온시큐어도 한번, 안타깝다. 지금 또 해외에 뭐 주요 메인 굵직한 사이트들이 또 뭐 홈페이지가 나오니 많이 죽었더니 뻗었다고 이런 얘기가 나와가 보안 관련해가 오늘 얘기가 많지 싶은데, 안타깝네요. 지금 오늘 샀으면 내일 또 많이 올랐을 것 같은데 내일 어떨지는 아직 확실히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보면 라온시큐어는 지금 완전 최고점에 다 왔네요. 지금 거의 최고점에 다 온 상태고 더 올라갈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너무 고점 왔습니다. 지금 짧게 치고 들어가기에도 조금 무리가 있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이것도 밑에 꺼주고 지지선 꺼주고 여기도 위에 하나 꺼주고 여기도 위에 하나 꺼주고, 이렇게 보면은 벌써 떠나버렸습니다. 버스 떠났습니다. 여기서 한 번 더 보려고 했었는데 여기서도 올라버렸네 지금. 그래서 버스는 떠났습니다. 아이고 못 살겠다. 버스 떠났네. 여기서 조금 더 보려고 했는데 지금 거래량도 되게 좋거든요. 오늘 정도 들어갔어야지 마음 놓고 내일 한번 달릴 수 있는데 조금 아쉽습니다. 어쨌든 요거는 좀 뭐 어쩔 수 없을 것 같고요. 아우, 아까워. 그래서 일단은 뭐 차트를 한번 내일 또 혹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차트를 좀 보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라온시큐 아깝다. 어쨌든 오늘 또 거래량을 보면 제 앱에서 거래량을 오늘 거래량을 한번 보면 거래량이 제일 많았던 게 대한전선이네요. 대한전선 거래량 많았는데 18%나 떨어졌습니다. 지금 매도 엄청 하고 있다는 거죠. 지금 불안합니다. 그래서 대한전선 안 되고 우리기술도 우리기술 한번 볼까요? 우리기술이 지금 8% 정도 되네요. 8% 정도 올랐고, 우리기술 차트 한번 볼까요? 어제 차트가 우리기술은 별로였던 것 같아서 우리기술 너거기술 지지 끄고 밑에 또 한번 끄고, 이게 범위가 너무 크니까 좀 그리기가 상그럽네요. 이렇게 보니까 조금 낫네. 이것도 지지 끄고 저항 끄고 여기서도 밑에 끄고 여기 한번 끄고 여기서 지금 좀 왔다 갔다 한 게 보이죠. 이렇게 보면은 여기서도 조금 왔다 갔다 했고요. 보면은 벌써 많이 뚫고 올라갔네요. 여기서 벌써 너무 뚫고 올라갔다. 이쯤에서 사서야 되는 건데 아니면 요 근처에서 사거나 이미 좀 늦었고요. 이건 안 될 것 같습니다. 안 될 것 같고, 아이고, 아, 안 닦였구나. 닦였는 줄 알았네. 그 다음에 우리 기술 안되고 EID는 빼고 우리 종금. 아, 대유플러스가 오늘 상한가를 쳤던데요. 아, 이거는 대유플러스는 너무 많이 올라서 안되고, 더 ENM이 어떻게 되는 거죠? 조금 배치를 다르게 해야 되겠습니다. 보기 쉽게 조금 배치를 다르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어디 갔노? 5%, 9%, ENM이랑 5%, 9%, 마이너스 9. K사인이 오늘 또 올랐네요. 아, 어제도 봤었는데 5%나 올랐네. 야, 이거 끝까지 오르는데요, K사인은. 아, K사인 너무 오른다. 아, 이제 끝나지 않았나 싶었는데 또 더 오르네. 아, 최고점 왔습니다. 이건 안 될 것 같은데요. 최고점 왔어. 이건 안 될 것 같고, 광명전기 한번 볼까요? 광명전기. 아, 이거 선을 껐네. 며칠 전에 제가 봤네요. 이거를 저번 주쯤에. 아, 완전 터져버렸네. 엄청나게 올랐네요. 아, 안되겠다. 광명전기도 안 될 것 같고, 대창솔루션도 제가 그걸 봤던 것 같은데, 대창솔루션도 파워텍, 아, 전체적으로 오늘 장이 안 좋아서 그런지 많이 내렸네. 대유에이텍부터 한번 보면, 상승률이 대유에이텍 괜찮고, 디젠스가 아니라 대유에이텍 한번 볼까요? 대유플러스하고 대유에이텍이 같은 회사인지는 모르겠는데, 아, 대유에이텍도 되게 많이 올랐네 지금.
아, 대유에이텍도 완전 고점이다. 우와, 완전 고점이다. 야, 저까지 간 적이 없는데 오늘, 와, 윗꼬리를 너무 달았네. 너무 고점인데 이게 대유에이텍이 저까지 갔다가 지금 바로 밑에까지 내려왔으니까. 아하, 지금 이까지 다 왔는데, 지금 이까지 왔는데 지금 이 선에 있어야 된다는 건데, 이 선에, 우와, 이 선에 있은 적이 있나? 이 선에서 쭉 내려가다가 여기서 한번, 아, 오른 적이 있네요. 여기서 쳤다가 내려가고 쳤다가 내려가고 이러고 있네. 아, 이거 위험한데 이거는. 아, 이것도 조금 그렇다. 아, 이것도 좀 걸레. 에이, 이거 근데 위에 이 선 치고 올라간 적이 몇 번 없네요. 이것도 안 될 것 같고. 디젠스, 디젠스 괜찮은 것 같은데. 디젠스가, 아, 이것도 너무 많이 치고 올라갔네. 이것도 너무 많이 치고 올라갔다. 이것도 안 될 것 같고. 아, 진짜 해볼 게 없네. 야, HMM은 오늘도 많이 올라갔는가 보네. 와, 또 6% 올라갔다. 이거는 뭐 코인이네. KBI. 아, 좀 더 봐야 될까? 좀 더 내려가서 봐야 되겠습니다. 부산주공, SG솔루션. SG솔루션, 아, 내일 보안이 뜰 것 같은데. 어제도 보안이, 오늘도 보안이 떴었나?
한국정보인증과 대한해운. 한국정보인증. 한국정보인증. 아, 하하하하. 요거 괜찮네. 괜찮은 것 같은데 한번 볼까요? 지금 여기 다가 있잖아요. 여기 살짝 넘어섰네. 여기 이 선을 살짝 넘어섰는데 한번 볼까요? 원을 더 크게 그려야 되겠다. 원을 좀 더 크게 이렇게 그려야 되겠네. 줄어드니까 안 보이네요, 이게. 요 선이죠, 요 선. 아이고, 또 일로. 요 선인데 한국정보인증의 여선. 와, 저렇게까지 간 적이 2020년 12월이 최고점 마지막이고, 지금 보면은 이쯤에 선 하나가 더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보면은 야, 요 선이죠, 요 선. 지금 요 선 바로 밑에 있잖아요. 와, 요 선까지 올라온 사례가 거의 없는데 이쯤에 있네. 여기서 한번 올라간 적이 있었고, 아, 이것도 벌써 튄 것 같아서. 대한해운. 대한해운은 어떨까요? 아, 대한해운을 봐야 되겠다. 대한해운이 지금 여기 이렇게 아, 대한해운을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은데, 대한해운을 지금 오늘 여기를 만났네요. 여기를 내일 대한해운이 지금 조금 더 파워가 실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 보니까 윗대가리는 터치했는 거 보니까 뭔가 기대감이 또 있는 것 같은데, 내일 상황을 보고 대한해운을 한번 봐야 되겠네요. 이렇게 보면 허허, 대한해운을 큰 걸로 봐야 되겠다. 큰 걸로 보고 여기 하나 들어가고, 대한해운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계속 왔다 갔다 횡보하다가 지금 여기 왔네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요 시점 오거나 요 시점 오면은 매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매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만약에 이월드가 튄다는 가정하에, 먹었다는 가정하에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